안녕하세요. PoliceNavi입니다. 이번 시간은 경찰서에서 조사받으러 오라고 연락이 왔을 때 대처하는 요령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경찰관에게 처음 전화를 받았을 때 전화를 받는 이유는 다양하죠. 뭐 고소를 당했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사건 관련돼 가지고 피의자로 범인으로 지금 현재 몰려 있다든지 뭐 여러 가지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경찰관에게 처음 조사받으라고 전화가 왔을 때 이런 전화를 받아본 사람은 굉장히 당황할 겁니다. 아마 예, 뭐 여러 번 전과가 있다든지 이런 사람들이야 크게 당황한 게 없겠지만 아마 이런 일을 처음 당해본 사람들은 굉장히 당황하게 되죠. 아무 생각 없다는 표현이 맞을 겁니다. 그래서 무슨 일입니까? 라고 경찰에게 물어보면 처음에 이렇게 대다수 경찰들이 얘기합니다. 뭐 별거 아니니까 잠깐만 조사받으면 된다고 이렇게 가볍게 이야기합니다. 보통 보면은 열의 아홉은. 그러면 이렇게 가볍게 얘기한다고 본인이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정말 조심하셔야 돼. 이럴 때 이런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경찰들은 그렇게 가볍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가볍게 얘기한다고 해서 별거 아니라고 한다고 해서 이런 말을 믿으면 안 됩니다. 별거 아닌데 경찰이 전화할 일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로 그러시냐고 물어보시고 일단 무슨 일로 그러십니까? 라고 물어보시고 전화한 경찰이 요 정도는 가르쳐 줍니다. 이 정도는. 무슨 사건으로 고소장이 들어왔으면 들어왔다. 뭐 이런 거 대략적으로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경찰이 그때 약속을 잡으라고 합니다. 내일 시간이 됩니까? 아니면 이번 주 내에 시간이 됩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면 절대 이 말의 약속을 섣불리 잡지 마세요. 뭐라고 대답해야 되냐면 시간을 충분히 길게 잡으세요. 그래도 됩니다. 그 정도 사정은 봐줍니다. 그래서 빨리 나와야 된다고 하면서 재촉하는 경찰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십시오. 답변 자료도 좀 준비해야 되고 그리고 변호사도 좀 만나봐서 상담 좀 해봐야 되고 해서 시간을 좀 주세요. 너무 길게 안 되겠지만은 뭐 내년에 간다든지 이런 말이 안 되겠지만은 시간을 뭐 한 2주나 3주 후라든가 몇 달 후에 간다든지 이러면 곤란하겠지만 2주나 3주 후라든지 그 정도로 좀 여유 있게 잡아서 나간다고 하십시오. 날짜를 잡아서. 예, 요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준비를 하십시오. 첫째, 정보 공개 청구를 꼭 하십시오. 경찰서 정보 공개 청구. 왜냐하면 정보 공개 청구를 하면은 어떤 사람이 나를 고소를 했다. 그러면 그 고소장 내용을 어느 정도 볼 수 있거든요. 저걸 알아야 대비를 할 거 아닙니까? 고소장이 뭐 어떠한 내용이 적혔는지도 모르니까 이러면 참 방어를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정보공개 청구도 안 하고 내용도 제대로 잘 모르고 이렇게 만약에 조사받으러 가면 백전백패입니다. 왜? 적을 알아야, 상대방을 알아야 대비를 할 거 아닙니까? 마치 전쟁에 나가면서 무기 안 들고 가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보공개 청구를 꼭 하십시오. 해서 대략 살펴보고 이 정보공개 청구를 가지고 고소장 내용을 가지고 변호사 상담, 두 번째 변호사 상담을 두 군데 이상은 꼭 한번 받아보십시오. 왜 제가 두 군데 이상이라고 했냐면은 변호사 한 사람만 가지고는 충분한 대비가 어렵다. 왜? 또 변호사도 종류가 많잖아요. 이분이 뭐 형사 담당 전문 변호사인지 민사 담당인지 어떤 분야의 전문가인지 의사도 그렇잖아요. 의사도 피부과 전문의가 있고 안과 전문의가 있듯이, 그죠? 의사라고 다 같은 의사가 아니잖아요. 자기 전문의 있잖아요. 그러니까 변호사 상담을 한 두 군데 이상은 서칭해가지고 네이버 검색 이런 데 해가지고 이 사람이 옛날에 뭐 경찰 출신 변호사냐 아니면 뭐 검사 출신 변호사냐, 그런 경력은 없더라도 또 변호사를 오래 하신 분이냐, 이런 걸 종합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가지고 두 군데 이상은 꼭 한번 받아보십시오. 예, 그래야지 어느 정도 어떻게 대비를 하겠다는 게 합리적인 대안이 나올 수 있다 이 얘기죠. 예, 세 번째, 변호사의 조언을 받아가지고 본인에게 유리한 증거를 수집해 보세요. 본인에게 유리한 증거. 뭐 요거는 변호사의 코치를 받으면 할 수 있죠. 선임을 하라 이 말이 아니고, 상담을 받더라도 변호사 선임까지 하라 이 말이 아닙니다. 상담을 받아서 어느 정도의 상담을 받으면 윤곽이 나오죠. 그러면 본인에게 유리한 증거, 요게 뭐냐? 예를 들어서 뭐 CCTV가 아직 사라진 게 본인한테 CCTV가 유리하다. 그러면 그 당시에 CCTV를 확보한다든지, 아니면 고소한 사람, 그렇죠? 고소한 사람하고 지인 관계였다면 과거에 서로 통화 내역이 있다면 그것도 확보를 해야 되고, 그렇죠? 통화 녹음한 사실이 있었다 옛날에. 그러면 그것도 한번 있으면 확보를 해놔야 되고. 그래서 본인에게 유리한 증거를 수집을 많이 할 수 있는 건 다 하라는 얘기예요. 불리한 증거를 수집하라는 게 아니고 유리한 증거를 수집을 해놓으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가급적이면 조사받을 때 이제 조사 날짜가 왔죠? 그러면 경찰서에 조사받을 때 변호사와 같이 동행을 하십시오. 그런데 요때 이제 돈이 들잖아요. 그래서 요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 변호사를 그냥 선임을 해버리면, 뭐 선임하면 좋게 좋죠. 돈이 많아서. 그런데 대다수 형편이 어렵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쪼개기로 하라고요. 쪼개기. 이 쪼개기가 뭐냐면 패키지로 하지 말고 그냥 변호사한테 조사받으러 갈 때 동행만 해주시면, 동행만 해주는 조건으로 도와주시면 안 됩니까? 그러면 그거는 변호사가 제가 알기로 시간당 한 40만 원 달라고 할 겁니다. 그러면 큰 돈 안 들어가잖아요. 선임을 해버리면 몇백 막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조사할 때 동행하는 조건으로 시간당 한 40만 원 정도 달라고 할 겁니다. 뭐 요 정도 선임하면, 왜냐하면 변호사가 같이 동행해가지고 조사하는데 같이 옆에 앉아있으면 굉장히 안심이 되거든요. 든든하다고요. 아무래도 이 조사받은 경험이 별로 부족한 분들은 변호사가 옆에 있으면 좀 든든하잖아요. 물론 변호사가 뭐 조사관이 물어볼 때 막 일일이 다 간섭해가지고 나서가지고 다 대신 대답해주고 이거는 못하게 돼 있지만, 그래도 조사관이 예를 들어서 소리를 지른다든지 인권 유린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못하잖아요. 윽박을 지른다든지 변호사가 옆에 앉아있으면 그걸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변호사하고 같이 동행해서 조사받으러 가면 굉장히 큰 도움은 된다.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다섯 번째. 조사받기 전에 변호사를 동행하더라도 같이 들어가더라도 그 전에 답변 요령 있죠. 예상되는 질문, 하나의 시나리오를 요거는 이제 변호사가 해줄 겁니다. 조사받기 전에 답변 요령, 이런 질문 나올 때는 이렇게 대답하고, 이런 질문 나왔을 때는 저렇게 대답하고, 이렇게 요거는 변호사가 이제 코치를 해줄 거예요. 만약에 쪼개기 선임해가지고 이제 조사에 참석하는 정도의 조건만 선임을 했더라도, 그런 조건으로 들어갔더라도 아마 동행하는 변호사가 요 정도의 답변 요령은 코치를 해줄 겁니다. 그런 조언을 꼭 받고 조사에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큰 실수가 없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 조사 받다가 엉뚱한 대답해가지고 완전히 조사를 망치는, 완전히 인생이 바뀌는 사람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조사받을 때 절대 이런 점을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마 큰 실수가 없을 것으로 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덧붙인다면, 경찰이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막, 저번 영상에도 그런 말 했죠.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막 대답하는 거. 이런 부분은 참 조심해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옆에 있는 변호사가 조사받으러 들어가기 전에 아마 코치를 해줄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하셔가지고 어떤 범죄로 조사를 받던 간에, 물론 죄를 졌으면 처벌을 받아야 되겠지만 엉뚱하게 대답해가지고 더 예를 들어서 가중처벌을 받는다든지 이런 건 억울하잖아요. 그러니까 억울한 일이 나오지 않도록 하라는 거죠. 억울한 일이 나오지 않도록 하라. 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에 자기는 지은 잘못이 없는데 처벌을 받게 됐다 이러면 더 억울할 거 아니에요. 그런 비극은 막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조사 받을 때 대처요령 5가지를 한번 개괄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경찰 관련해 가지고 더 유익한 생산적인 그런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